자, HLB 함께 보면서 이제 뭐 브리핑하고 해야 될지 참, 자, 찌라시가 많이 풀린 것 같아요, 지금. 어, 이제 에프디에이가 승인이 되더라도 이제 얘들이 어, 그렇게 크게 당장은 이제 돈을 못 벌 거다 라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 사실 그것도 뭐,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은. 그 제가 일단은 이제 꼬리를 그리고 올라왔는데, 이거 사실 이런 차트 패턴 나오면요, 사야 되는 게 맞아요. 어, 진짜 맞아요. 근데 페이크 패턴, 와, 진짜 이런 꼬리 그릴 때는 어, 제가 의도적으로 이미 그리지 않았을까. 여기서 이제 저가인 줄 알고 꼬리 보고 다시 사는 개미들에게 어, 물량을 어, 넘기는 그런 상황이 한 번 더 벌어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연기금이 아직 손절하고 그런 건 없어요. 어, 사실 연기금이 진짜 빠져나가는 구간은 하락 구간. 자, 그러면은 현재 무슨 찌라시가 풀리고 있냐 함께 볼 건데, 자, 지금 보시면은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이 되더라도 분명히 변수는 있다, 오, 라는 게 나왔어요, 지금. 뭐, 뭐 정기 주초에 주총을 가신 분들도 있을 거고 없으실 분도 있을 건데, 뭐 자신감은 어마어마하게 넘쳐요. 자, 그런데 이 간암 시장이라는 게 좀 크죠. 확실히 크죠. 간암 시장의 성장률도 어마어마하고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게 에프디에이의 승인이 되면은 당연히 어우, 호재는 맞습니다. 당연히 호재죠. 이제부터 약을 팔 수 있으니까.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으면은 당연히 국내도 다이렉트로 받겠죠. 문제는요, 이미 간암 치료제 시장에 진출해 있는 기업들을 이길 수 있냐 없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리보세라닙의 약이 더 좋다는 게 나오면은 당연히 어, 비중은 점점 올라가겠죠. 하지만 당장에 이거를 뺏을 수 있을까? 현재 이 간암 시장에서 보시면은 이 간암 시장의 어, 대다수의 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이 리보세라닙 말고 현재 이 보세요. 어, 점유율 이제 오십 퍼센트 이 영국에서 이 테크나비오라는 이제 이 간암 치료제 시장이 기업이에요. 테크나비오라는 기업인데 이 간암 치료제 시장이 분명히 성장할 거다. 어, 이걸 얘기했죠. 근데 어, 이미 진출해 있는 애들, 어, 진출해 있는 애들이 어, 결국은 이제 얘를 이겨야 되는데 이길 수 있을까 이거예요. 보시면은 여기 간암 일 차 치료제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로슈 얘들이에요. 절대 강자죠. 칠십 퍼센트, 시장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라는 거는요 어마어마한 내용이에요. 세계 시장 칠십 퍼센트인데 얘들 과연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 얘들에서 이제 비중을 뺏어와야 되는데 당장에 이거를 바꿀 수 있는 병원이랑 이런 게 나타날까? 에이치엘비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영업을 해야 돼요, 이제부터. 각 병원마다 뭐 하고 하고. 근데 사실 에이치엘비가 해외 영업을 시킬 돈이 이제 나올까 안 나올까. 저는 이번에 어 이제 어 자회사 이런 거 상대로 유증, 유증을 받아서 이제 에이치엘비가 했잖아요. 저는 그걸 할 게 아니라 여기에다 돈을 써야 돼요. 사실 진양곤이란 양반은요, 어, 엠앤에이에 좀 몰두를 하고 있어요. 사업 방향을. 어, 기업을 키우는 거. 사실 얘는 약을 만들고 뭐 이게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기가 해먹을 게 더 없을까 적당히 뭐 이런 거 생각하는 것 같고. 주가 등락률을 보면요, 사실 에이치엘비 관련주가 어마어마하게 다 올랐어요. 지금 사실 이게 좀 이제 우려가 크다라는 소리가 나오면서 내려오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사실 여기 한 번 더 뚫렸기 때문에 손절가는 맞아요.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뚫렸기 때문에. 자, 그럼 우리 언제 진입해야 되냐? 이 상태로 가면요, 한 번 더 떨어질 거예요. 지금 연기금들도 지금 슬슬 빼고 있는 물량이 나오는 거 보니까 저는 팔만 원에 됐을 때 다시 진입하신 거 추천드릴게요. 지금 뭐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대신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 이 육십일선 밑으로 차트가 밑으로 꺾이게 되면은 어, 이제 끝난다고 봐야 돼요. 좀 너무 뭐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은 여러분들도 이런 사실을 알고 있긴 알고 있어야 되고, 저도 당연히 여러분한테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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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싶죠. 아 근데 안 되는 거 어떻게 해요, 그거를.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어, 욕은 욕대로 먹고 저는 안 가면은 가면 다행이고, 안 가면 저는 욕, 욕대로 먹고 여러분들 돈 잃고. 저는요, 여러분들이 정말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에이치엘비도 뭐 나쁜 기업은 아니고, 사실 서울에서 버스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버스에 에이치엘비 다 붙어 있어요, 버스에. 그러니까 저는 이 에이치엘비라는 이 오너를 좀 봤으면은 분명히 이런 주가가 됐을 때는 분명히 뭔가 또 이슈가 한번 생길 수밖에 없다. 그리고 공매도 풀리기 전에는 에이치엘비는 버리긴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제 이 에이치엘비를 뭐 보고도 다들 여기에서 들어가신 분들도 많을 거고, 지금 보시면요, 어, 개인분들도 많이 손절했어요. 어쩔 수 없이 손절 많이 했고, 외국인 물량도 들어오고 하는 거 보니까 분명히 어, 잠시 하락하다가 올라갈 패턴이 분명히 나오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혹시나 물량을 들고 있으신 분들은 팔만 원 선에 어, 사실 좀 추가 매수 좀 하시고 더 들고 계셔도 상관없어요. 대신 여기에서 들고서 아무것도 안 하신 분들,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 여기 딱 여기 사이에 물량을 들고 계신 분들은요, 아무것도 현재 안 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주식을 그냥 하지 마시길 추천드립니다. 어떻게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합니까, 여러분들? 적금하는 게 낫지. 이러면 돈만 잃고.
대신 육십일 선 밑으로 차트가 회귀하면요, 에이치엘비의 생명은 거의 뭐 반은 죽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마지노선이기 때문에 그 전에 최대한 어 지금 뭐 그 가격이 한 만 원 정도 남았는데 어 최대한 어 추가 매수 하세요. 분명히 반등 지점은 나올 수밖에 없어요. 현재 수급 상황을 볼 때는. 뭐 이런 장도 뭐 장중에 제가 영상을 올리면 한참 뒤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걸 제가 대응을 못 해드려요. 저는 빨리 됐어요. 어 이거 손절시켜야 되는데 손절해야 되는데, 근데 저한테 말해서 카톡방에, 제 카톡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바로바로 알아서 손절을 하시는데 다른 분들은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카톡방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 어, 들어오세요. 어, 들어오시면은 이제 제가 뭐 이런 식으로 다 브리핑 다 해드려요. 구독자 소통 매매방 해가지고 브리핑 하나하나 다 해드리면서 어, 장중에 에이치엘비 무슨 일이 생겼거나 이럴 때 바로바로 알려드리면서 어, 현재 여기서 손절하시긴 하셔야 됩니다 등등 이런 대응 방법도 알려드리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중에 괜찮은 종목 나오면은 한 번씩 어, 또 이제 드리고, 어, 생각보다 저도 수익률 좋거든요. 아무튼 이제 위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놨으니까 여기에 간단히 에이치엘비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어, 카톡방 초대니까 보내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꼭 들어오셔가지고 어, 하시고, 아니면은 이제 카톡방 좀 꺼려지신 분들은 그냥 에이치엘비 적으신 다음에 문자 달라고 어, 문자 이렇게 적어주세요. 제가 이분들은요 카톡방 못 들어오시니까 제가 단체 문자 일괄로 발송을 하거든요. 사이트에서 한 통 보냈는데 한 육에서 칠 원 정도 나와요. 그 여러분들이 영상 수익 쌓아주시니까 저는 뭐 딱히 뭐 돈은 그렇게 부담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영상 수익을 주신 여러분께 이 정도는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어, 카톡방 들어오시는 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에이치엘비 문자라고 적어주시면은 제가 아침마다 어 이제 좀 브리핑을 해드리던가 어 혹은 또 장중에 어 이 이런 특이사항 나왔을 때 바로바로 어제 어떻게 어떻게 하시라 대응 방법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일괄 단체 문자로 써드릴 건데 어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대신 카톡방이 더 빨라요. 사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어 이렇게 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어 제 돈 필요하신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에이치엘비 이렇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카톡방 초대 링크 혹은 어 문자로 제가 이런 내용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프로젝트 진행 중인 게 하나 있어요. 지금부터 어 지금 당장 백만 원으로 어 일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은 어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어 좋은 가방, 명품, 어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건가요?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어 저는 단언할 수 있고, 이전 일 기생 분들 제가 폭등 수익 안겨드렸죠. 이 기, 어, 이 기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어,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할 거고, 어떻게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어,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주식 매매한 계좌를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복리의 마법이 아닌 배수의 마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이브이 첨단 소재예요. 삼월에 제가 천칠백 원 초반에 들어가서 만 칠천 원 직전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팔백팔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백만 원 매수해서 바로 구백만 원의 수익을 남겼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백만 원으로 첫 번째 종목을 매매할 때는 어, 정말 큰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해야지 일억 만들기 이 목표 기간을 좀 단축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본 수익을 그대로 가지고 이수페타시스를 어, 매수를 했어요. 바로 오월 초에 매수를 구천 원 초반에 매수를 해서 칠월달 칠월 십사일 있죠. 칠월 십사일에 사만 원이 되기 직전에 매도를 해서 삼백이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어, 달성을 했, 달성을 했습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로 수익 본 금액을 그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어, 수익률로 봤을 때는 첫 종목보다는 비, 이 수익률이 낮지만은 금액도 금액인지라 바로 사천만 원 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바로 서남을 바로 들어갔습니다. 어, 서남을 이천구백 원 초반에 들어가서 만 삼천 원 중반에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백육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했죠. 약 일억 천칠백만 원의 수익을 만들었고 토탈 금액으로 보니까 일억 오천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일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벌어들인 금액은 어, 일억 오천만 원이에요. 어, 그래서 일억 오천만 원의 수익으로 프로젝트를 어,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수익률로는 반년 만에 뭐 복리 효과로 이제 백만 원으로 일억 오천을 만들었기 때문에 수익률로 따지면은 만 오천 퍼센트죠. 어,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에요. 이게 정말 어, 배수의 마법으로 만들어진 거다. 여러분들도 정말로 하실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이 백만 원, 이게 백만 원이 적은 돈이라면 적은 돈이지만은 실제로 적은 돈이 절대 아니에요. 만약 이렇게 백만 원을 가지고 이브이 첨단 소재 투자를 했으면은 구백만 원 수익 나왔을 거고, 그대로 어, 다음 종목 투자하면은 사천이백만 원, 바로 세 번째 종목을 수익 실현해서 일억 오천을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 백만 원이라는 투자금은 결코 적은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작전 세력, 특히 이 세력 매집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씩 상승하는 종목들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어, 삼백 퍼센트 아니 오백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제가 정말 어렵게 입-, 입수했고, 오늘 여러분께 제가 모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 보신 분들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모두 성공하시길 바라겠고, 일억 달성 매매법을 보시면은 백만 원 투자해서 약 아홉 배 수익을 보면 구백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수익을 계좌 수익 다 보셨겠지만은 이런 작전주는 충분히 가능해요. 그리고 구백만 원을 그대로 가지고 다음 종목 수익 내서 사천이백, 그리고 바로 다시 다음 종목 가서 똑같은 수익률 내면은 일억 오천만 원이나 수익이 나와요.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렸기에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는 거고, 지금부터 단 세 종목이면은 가능합니다. 세 종목 모두 최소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씩 수익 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억 실현의 꿈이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다. 자, 만약에 삼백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셨다면은 사억 오천만 원이 되는 거고, 오백만 원 가지고 투자하셨으면은 칠억 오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바로 집을 살 수 있을 정도의 돈을 수익을 버신다는 거예요. 절대 꿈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 물론 이 세력 매집주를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니다. 저는 이 증권사, 경제티비, 뭐 선물사 등등 금융투자 관련업을 십오 년 이상 근무하면서 쌓아둔 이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천 퍼센트씩 가는 그런 종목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보셨겠지만은 이처럼 천 퍼센트 가까이 나는 이 열 배 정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포착하는 방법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매수했던 종목은 어, 이브이 첨단 소재였죠. 이십삼 년 상반기에 가장 핫했던 종목이었어요. 이 종목 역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 흔적이 나타나고 이제 거래량, 어, 거래량은 늘어나고 있는데 주가는 별 움직임이 없는, 어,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제가 삼월 말에 매수 안내를 해드렸고 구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 이 특징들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에, 어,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이브이 첨단 소재를 보시면은 이십삼 년 일월부터 매집이 진행되면서 알에스아이가 요동을 치고 있죠. 어, 이월달, 삼월달까지 많은 매집이 진행되면서 사월달부터 급등하기, 어, 시작을 했습니다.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쵸? 중급 이하, 좀 규모가 작은 세력들은 단기에 들어가서 오십에서 백 퍼센트, 어, 이렇게 수익을 냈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녀석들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어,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즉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거는 메이저 주포 세력, 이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어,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은 최소 다섯 배, 열 배 이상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다음은 상반기 마지막, 이십삼 년 상반기 마지막 대장주예요. 이수페타시스죠. 제가 이브이 첨단 소재를 매도하자마자 어, 이수페타시스를 매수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보여드렸습니다. 어, 기간 매집이 진행되면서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어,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어, 수익을 확보를 했죠. 이렇게 매집이 흔적이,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 어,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들이 이 재료 부각을 시키면서 단기간에 이런 급등이 어, 가능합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와 이수페타시스를 매매한 기간은 약 세 달이 안 돼요. 세 달 동안 그냥 백만 원에서 사천이백만 원 만들었죠. 복리의 마법으로 수익률로만 보면은 사천이백 퍼센트를 달성한 거예요. 또 이제 하반 다음 세 번째 종목이 하반기 초, 어, 시장을 정말 핫하게 달군 초전도체 관련 종목 서남이에요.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는 있는데 이 기간 동안 일단 매집이 진행됐어요. 보시면은 사월 달부터 어, 세력 매집이 진행이 된 건데 보세요. 거래량은 그대로예요. 그런데 차트가 흔든다? 이게 또, 또 다른 매집 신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이수페타시스를 매도한 다음에 바로 서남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사실 서남 같은 경우는 초전도체라는 정보를 제가 좀 더 빨리 입수를 한 게 컸어요. 초전도체라는 게 제가 개발이 되면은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들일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확신, 확신을 가지고 매수를 말씀드렸어요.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자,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해요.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두 번째는요, 재료예요. 재료. 이 재료를 먼저 한다는 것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매집되고 대량 거래를 이렇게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올라요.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집된 정보들 이런 걸 바탕으로 미리 재료를 선점할 수 있어서 백만 원으로 어, 세 종목 일억 오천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은 만 오천 퍼센트의 수익률입니다. 그것도 육 개월이 안 걸렸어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매집과 재료. 자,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이렇게 세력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난 종목입니다. 상장 후에 어, 역대급으로 지금 이제 거래대금, 거래량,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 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재료는 제가 이미 알고 있어요. 다만 유튜브 상에서 말씀드리면은 이 재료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린 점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기간 동안 최소 육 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거래량은 뭐다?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 된다. 이십삼 년 주도주, 이수페타시스, 서남, 이브이첨단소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 이 종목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받고 싶다. 그래서 이 종목 받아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저에게 딱 일억, 그냥 일억이라고 간단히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기시면은 열 배 이상 폭등할 종목으로 어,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이 종목으로 백만 원으로 어, 오백만 원 이상 만드셨다 하면은 저에게 인증샷 올려주시면은 다음 종목 순차적으로 제가 또 오백 퍼센트 이상씩 오를 수 있는 종목 공개해드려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을 완료하도록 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이런 생각 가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이런 좋은 종목들 내가 직접 잡아볼 수는 없을까? 어, 있긴 있어요. 어, 뭐 단타 종목, 뭐 스윙 종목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발굴할 방법은 제가 하나 알고 있어요. 네, 그런 분들 어, 지금부터 <laughs> 다시 한번 영상을 집중하셔야 돼요. 어, 이건 제가 직접 만들어서 어, 여러분께 좀 수익 나는 종목들 알려드릴 때 어, 사용하는 검색식이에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는 파일로 제가 만들어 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두 가지 종류의 검색식이 들어있는데 어, 이렇게 단타 검색기, 어, 이렇게 스윙 검색기, 어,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위에서 직접 이 종목으로 어, 예, 뽑아낸 종목들인데 이게 영웅문에서 어, 직접 뽑아낸 것들이기 때문에 영웅문에서 검증을 이미 해준 거죠. 조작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어, 단타도 생각보다 어, 수익률이 정말 괜찮고 화면에 다 나오죠. 어, 보시면은 특히 스윙, 스윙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자랑해요. 그래서 이 검색식이 실제로 매수 시점을 이렇게 어, 차트에 그려줍니다. 어, 차트에 그려주고 매수 시점이 빠르면 삼 일, 어, 늦으면 일, 이 주 이내로 신호를 딱 줘요. 이렇게 초록 색깔 보시죠? 정말 이제 검색식 시그널 포착 지점이 초록색 딱 이 줄이고 이걸 보고 딱 매수만 하면 되니까 정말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것만 있어도 아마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으실 거고, 어, 이거 제가 오픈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미 다 오픈하는 거 다 오픈해드릴 생각입니다. 대신 이 검색식은 제가 선착순으로 제한을 걸 거예요. 딱 백 분에게만 어, 이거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왜냐면은 이건 제 무기예요. 어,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오픈을 못하는 어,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래서 이제 선착순으로 백 분 안에 어, 드는 분들을 제가 이 검색식 파일 다 보내드릴 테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 어, 딱 세 글자 검색식 어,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laughs> 어, 좀 보내드릴 건데 선착순 제한이 있기 때문에 빨리 문자 남기셔야겠죠. 이거 가지고 있으면요 아마 평생 써먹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받아가셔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